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이터널 모드팩 시즌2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거를 일단 계속 불려서 일단 이걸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자원을 준비하고, 그 다음에 지하 탐사를 좀만 더 해봅시다. 쌀 좀 이 정도 있으니까 조합해서 구워주고, 횃불 돌 해서 돌 횃불 만들어주고요. 철곡갱이를 좀 더 만들어서 갑시다. 아, 그리고 잠시만, 딴 거 할 거 없이 팅커스를 해야겠다. 진짜 생각해보니까 지금 딴 거 할 시기가 아니다. 팅커스를 해야 된다. 팅커스 재료를 구해오도록 합시다. 여기 지하 왜 이렇게 어둡냐 이거. 물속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저거? 아니 진짜 하나도 안 보이네 진짜. 이렇게 보면 또 하드코어 다크니스가 있는 것 같기도 하단 말이죠. 근데 밤이 되면 그렇게 어둡지가 않아. 그냥 참 지금 미스터리한 상황입니다. 저 밑에 있을 때는 이렇게 해서 켜주면은 베이마이닝이 됩니다. 이거 점토지. 오케이. 어우 야, 진짜 너무 칠흑같이 어둡다 진짜.
그러니까 용민이가 더 떨어진 거야. 아유, 왜 쟤네들을 신세를 안 옮기기가 너무 잘라버렸고 무슨 노래를 불러줘.
점토를 조금만 더 얻고, 점토가 지금 물속에서 잘 안 캐져요. 이럴 때는 블럭을 좀 구해다가 이렇게 위로 끄집어내서 vein mining을 캐주면 됩니다. 저거 저번에 죽은 표시는 왜 아직도 남아있나?
아니 얘네들이 얘네들 거기다 그
저번에 지웠던 것 같은데. 와, 씨, 갑자기 확 어두워지네. 어이씨, 잠깐만. 이 정도 양이면은 어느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돌아갑시다. 방금 제가 저녁을 먹고 오느라 마크를 한번 껐다 키면서 감마를 올렸어요. 그래가지고 전보다는 조금 밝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 밖에서 밤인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밝죠? 어이, 깜짝이야. 야, 쟤 또 왔네. 또 왔어, 진짜. 얘 아닌데? 어딨어, 얘. 오케이. 야, 나 명중률 그렇게 높지도 않은데 잘도 맞네. 오케이, 빵 많이 구워졌고 석탄을 조금 더 든든하게 넣어 놓읍시다. 뭐야 이건 또. 또 색다른 모드가 또 들어있네요. 그라우트. 오케이. 조약돌 필요한데 조약돌이 없네.
일단은 하나, 둘, 셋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나무, 막대기, 약돌 해서 곡괭이, 돌곡괭이 해가지고 이걸로 또 한번 싹 파줍니다. 아따 진짜 저것도 나무 겁나 크네 진짜. 화로. 오케이. 쭉 그어서 8개씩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팅커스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좀 더 합시다. 이거 나무들 다 어디 갔냐? 여기 있구나. 이거 퀘스트 있을 것 같은데. 일단 몰라. 일단 그냥 진행하지. 상자, 곡괭이, 삽, 도끼, 조임새, 막대기, 수리도구, 연마키트, 그 다음에 검, 그 다음에 십자고등이 더 필요하다. 크리퍼 머리. 일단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저거 진행할 장소를 여기다가 하자.
깜짝이야. 뭐야? 뭐지 방금 이거는? 환상을 꿈을 꿨나? 분명히 엄청나게 캤던 것 같은 환상을 보았어. 그것은 환상인가 아니면 진실인가? 자, 일단은 얘들을 일단은 다 정리를 해서 오케이. 이제 먹을 건 걱정 안 해도 되겠다. 식량이 풍족하구만. 쌀 저 앞에다가 또 다 구워줘. 석탄. 이거 구워지는 동안 집 주변에 있는 나무들이랑 흙들 좀 정리해야겠어. 특히 도대체 여기에서 왜 자꾸 그 스트레인가 머신인가 한 놈이 스폰한지를 알아야겠어. 이 안에 뭔가 spawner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? 뭐야, 이거 또 같이 캐지네 이거. 약간 vein mining 효과가 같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? 그러면은 잠시만. 이렇게 하면은 오, 같이 캐죠. Good, good. 오, 뭐야, 잠깐만. 헉, 이건 설마. 오, inventory pet. Water breathing, underwater. 아, 물 밑을 볼 수 있는 그게 되네. 근데 날 생선 줘야 돼. 오케이. 자, 이제 위에서부터 까내려 보자. 도대체 여기에 뭐가 있는지를. 뭐 없는데? 여기서 쟤 왜 자꾸 spawn을 하는 거야? Spawn할 건덕지가 없는데? 진짜 spawn 할 게 없는데? 진짜? 왜 spawn했던 거야 여태까지? 난 여기 뭐라도 있는 줄 알았어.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네. 아, 디자인 같이 들어갔네. 뭐야, 이거 화로에 자동으로 들어가. 자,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